안녕하십니까? ETRI 뉴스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들에게 과학자의 꿈을 심어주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찾아가는 아이티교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삼일 ETRI는 과학기술과 정보통신기술에 소외받고 있는 벽지학교 학생들을 찾아가 과학의 꿈을 심어주고자 찾아가는 아이티교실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찾아가는 아이티교실은 지리적 여건으로 인해 과학문화를 접할 기회가 상대적으로 적은 벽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과학자가 해당 학교를 직접 찾아가 과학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고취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행사는 충남 서천의 서면초등학교를 찾아가 재미있는 아이티 강연을 비롯하여 이동체험 아이티 전시관으로 구성하여 아이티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높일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티 기술을 아이들의 직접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체험하면서 배우는 것이 교육적으로 상당히 효과가 있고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과학적인 그런 행사가 참 좋았습니다.